딱 여는 순간 문 열자마자 엄청난 피 냄새가 확 풍겨나. 으아, 이거 뭐 피야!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열릴 때 그 문틈 사이로 하얀 여자의 다리, 현장 그 자체가 참혹함 그 자체였대요. 압축 압축 압축해서 아주 유력한 후보가 하나 떠올랐어요. 이 와중에 중요한 제보 하나가 딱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야, 일단은 출국 금지부터 해. 이거는 정말 이 수사의 백미입니다. 백미. 주점 남녀 살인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주점에서 40대 남자 여자 두 사람이 살해됐다.
주점에서요. 예. 아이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애매하네, 시간은.
2005년 4월 28일 목요일 날인데요.
아,
밤 10시경에 경찰서에 살인사건 신고 전화가 하나 들어와요.
10시에요.
예, 서산경찰서입니다. 형사들이 현장에 가서 편의상 K주점이라고 하겠습니다.
K 주점이요? 예.
그 주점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본서에 저 과수팀하고 형사들이 나가서 다시 살펴보니까 두 명 죽었어요.
한 명이라 두 명이요.
예, 남녀 두 명이 죽은 거예요.
어이구.
자, 신고 경위를 일단 보면요.
네.
여기가 그 현장이 서산 시내래요.
네.
그 시내인데 모텔, 유흥주점, 뭐 음식점 이렇게 한꺼번에 밀집돼 있는 이 사건이 난 건물은 3층이래요.
3층짜리 건물이고요.
3층 건물의 지하 1층 한 38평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 꽤 큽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 최초의 그 파출소에 신고한 사람은 그 2층 주점용 그 여주인이에요.
예.
신고가 접수되니까 지구대에서 이제 경찰관이 왔어요.
네.
와서 같이 두들겨 봤는데 영 소식이 없고, 이거는 이제 얘기했겠지.
네. 예.
2층에 있는 그 여주인이.
예.
이거 나한테까지 말 안 하고 이렇게 행불될 이유가 없다. 이게 무슨 일이, 이게 주점을 밤늦게까지 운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이분들 경계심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서로 이렇게 좀 봐주는 게 있더라고요.
서로 동병상련이라고 그런 게 있어요.
식당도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 좀 느낌이 안 좋다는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경찰관 입장에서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되겠어.
네, 네, 네. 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열쇠 수리공을 불러요.
아, 이때 열쇠 소리를 불러요. 어.
예, 열쇠 수리공을 불러가지고 열쇠 수리공을 대동하고 찾아가서 이제 문을 따요.
네.
따고 들어갔어요. 문을 딱 열었는데 안에가 컴컴하더라는 거야.
네. 예. 그렇지, 지하니까.
근데 안에 컴컴한데 복도에는 희미한 이렇게 일자로 희미하게 이렇게 불 켜져 있죠.
예.
조그만 것들.
예, 예.
그거는 켜져 있더라는 거야.
아, 2등은.
근데 그런데 딱 들어서니까 급급한 데다가 퀴퀴한 냄새가 나는데 그 와중에 거기서 나서는 안 되는 비릿한 냄새, 비린내음이 나더라는 거예요.
예, 예,
이건 제가 그냥 저는 금방 알았을 것 같아요.
예. 예.
풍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출동한 사람이 김경장하고 이순경인데 계속 소리 지르는 거예요.
예. 예. 예.
경찰입니다, 경찰입니다. 안에 그 누구 계십니까?
네, 네, 네. 넓은
계속 외치는 거지.
예.
그런데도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룸을 그 입구에서부터 룸을 다 열어보는 거예요. 하나씩 열어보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없고 또 열어보고 없고.
예.
그러다가 마지막 맨 안쪽에 있는 문을 이제 그 이순경이 딱 열었어요.
예.
딱 여는 순간 문 열자마자 엄청난 피 냄새가 확 풍겨나는 비비린내가.
아, 비비린내가 났구나. 아우.
이게 무슨 냄새야? 그러는데 열쇠수리공은 열쇠 따는 거 밑에 뭐 잠긴 것만 관심 있잖아.
예, 그렇죠, 그분은.
열쇠수리공이 이렇게 밑에를 먼저 봤나 봐. 그 사람은 그 직업이 그러니까 으아 이거 뭐 피야!
예.
이거 소리를 지르는 거야. 그리고는 아유 나 여기까지 문 열어줬으니까 갈래요 그러고 뛰어나가는 거야.
예.
그 사이에 이제 그 김경장이 그 안에 들어가갖고 <coughs> 피가 있고 문이 하나 더 있는 거야. 그걸 마저 열어봐야 되겠어.
네, 예, 안에.
비어서 그걸 열으려니까 딱 잠겨서 안 열리는 거야.
예, 예, 예.
근데 느낌이 거기 이상한 거야.
예.
그러니까 소리 지르지. 잠깐만요. 그 수리공 아저씨 잠깐만요.
예.
아, 스톱 스톱 시키는 거지.
예, 예,
왜요? 이제 나 열었는데 잠깐만 오세요.
예.
이거 마저 열어주고 가.
예, 예.
하나 더 <laughs> 열어주고 가. 다시 왔어요.
그 안에 문이 또 있었다는 얘기네, 아.
방 안쪽에 안에 그게 이제 화장실 겸 손 씻는 그런 그 룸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열으라고 그런 거예요.
아우.
그 사람 이제 에이씨 투덜투덜하면서 마저 열었습니다.
장난 아니겠다.
나무로 된 문이 이렇게 천천히 여는데 열릴 때 그 문틈 사이로 하얀 여자의 이 다리, 그다음에 이렇게 늘어져 있는 팔이 딱 부분적으로 보이는 거야.
예. 아이고, 시커먼데 껌껌한데.
그리고 그 마저 열으니까 문 여는데 바로 거기에 머리는 완전 피범벅 상태에서 여자가 쓰러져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후라시. 난리 났겠네.
여기까지만 봤어요, 이놈들이.
네, 요까지만 보고.
그 여성의 시신 한 구 있다고 본서에 보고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형사들이 가가지고 과수팀하고 확인하니까 그 안쪽으로 여자의 시신 옆에 남성의 시신이 한 구 더 있는 거예요. 서로 남녀가 얼굴을 마주본 상태, 그러니까 마주보고 누운 상태에서 사망해 있는데 현장 그 자체가 참혹함 그 자체였대요.
예.
이 머리가 다 그 으깨진 상태, 둔기로 강타당해가지고 얼굴 자체를 알아볼 수가 없는 정도의 피로 범벅돼 있고 남녀가 똑같이 이 난리가 난 거죠.
아이고. 아우, 잔인하네. 난리 나, 이거는.
이거 난리 났죠, 이거는.
큰 사건이네.
현장을 자세히 좀 볼게요.
예, 예.
이 지하 주점으로 들어가는 계단이 유일한 출구예요.
반대편이 없어요?
유입구.
보통 두 개로 해놓잖아요.
예, 예. 아, 원래 뒤에 있는데 거기는 아마 잠근 상태인가 봐요.
아,
안에서 잠그면 밖에서 못 들어오는 형태.
그 탈출로는 있어야 되잖아요.
비상구는 항상 있죠. 예, 예.
아, 근데 그 여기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일반인이 출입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지하 계단 타고 내려가는 게 그게 유일하고요.
네, 네.
거기 가서 이렇게 살펴봤더니, 현장을 살펴봤더니 신문이 두 부가 있어, 두 부.
네.
이건 무지하게 중요해요, 현장에서.
그렇죠.
신문을 봤더니 이틀치야. 4월 27일자 신문, 4월 28일자 신문 두 부가 배달돼 있어.
2일치네요. 예.
그러면 적어도 이 사건은 4월 27일 신문이 배달되기 이전에 난 거야, 이거.
그러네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카운터를 봤어요.
그 봐야죠.
카운터 당연히 봐야죠.
예.
카운터 책상 위 서랍 같은 거 이런 거 다 봤더니 정리정돈 딱 돼 있고 열은 강제로 개방한 사실이 없어요. 그럼 적어도 와서 뭐 뒤지고 금품 강취 목적은 아닌 걸로 보여지는 거예요.
음. 금품은 일단은 빠지네요.
예.
일단은.
그 다음에 카운터 뒷면에 금고가 있더라는 거예요.
네.
금고가.
예.
금고도 뒤지는 적이 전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사망에 있는 데가 내실 쪽이에요.
그 내실이요.
내실 그 방바닥에 출혈이 심한 피해자를 이렇게 그 잡아 끌어가지고 끌고 간 핏자국이 쭉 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현장에는 범인이 미처 못 챙겨갔나 봐요.
어.
혈흔이 묻어있는 면장갑 하나가 떨어져 있고 망치가 그대로 있어요.
면장갑 있었고요.
범행 도구가. 그 피바닥이니까 신발을 신은 범인이 돌아다녔으니까 혈흔 족적이 몇 개가 채취됐는데 문양을 보니까 한 사람의 족적이에요.
예, 예. 혈흔 족적 있었고요. 다행이다.
그럼 범인이죠.
예, 예. 다행이네.
그럼 범인의 족적인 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시신의 정확한 위치라든지 자세를 좀 설명을 좀 드리면 남자가 안쪽이에요.
네, 네. 아, 안쪽이에요.
여자는 문 쪽에 있고, 그러니까 여자가 보인 거죠.
예. 예.
여자 다리 위에 남자의 다리가 포개져 있어요. 그 다음에 여자의 양 그 손목에 포장끈으로 이렇게 뒤로 결박을 했어요.
뒤로요.
예, 뒤로.
어.
화장실 그 바닥에 같은 종류의 노끈도 방치돼 있어요. 그럼 그걸 사용해서 뒤로 묶은 거예요, 이게.
어.
그 다음에 남녀의 머리 부분이 남자 소변기 있잖아요. 이렇게 서서 보는 그 소변기 이렇게 소변기가 이렇게 있으면 마주보고 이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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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두 사람은 신발을 둘 다 신지 않고 있었고, 남성용 그 소변기에게는 비산혈흔이 엄청나게 많아요.
아는 상태였고. 네. 거기서 많이 맞은 거네요, 그럼.
거기서도 때렸기 때문에 비산혈흔이 소변기에 튀었겠죠.
그렇죠. 예, 예.
특히나 소변기는 거의가 하얀색이잖아요.
그렇죠.
그 소변기에 이게 때려서 비산혈흔이 튀면 점점 점점 조각이 아주 선명해요.
선명하게 나오겠네요.
예.
예.
그 다음에 소변기 밑부분은 또 깨져 있어요.
아.
가장 밑부분은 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변기 왼쪽으로 휴지통도 하나 있는데 거기에도 여러 개의 비산혈흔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공격 지점이 그 소변기를 그 중심으로 해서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면은 이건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면, 낮은 형태의 비산혈흔이라면 이미 쓰러진 사람, 밖에서 공격해서 끌고 들어와 가지고 쓰러진 사람을 누운 채로 또 때렸다는 얘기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소변기 반대편 세면대가 있는데, 세면대가 있는데 거기에 또 작은 비산혈이 좀 있고요.
세면대 있죠. 예. 화장실이니까. 예.
세척한 흔적은 없어요. 그 다음에 세면대 위에는 라이터가, 일회용 라이터 두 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고, 노끈으로 묶고 난 다음에 라이터로 끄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렇게 불로요.
불로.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시신 이제 정확한 형태라든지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확인을 해보면, 남성 같은 경우는 43살 먹은 편의상 B씨라고 할게요.
예. 예. 아, B씨요.
B.
예.
여자를 A로 하겠습니다.
A씨고요.
그 남성 같은 경우는 전신의 둔기에 의한 상처가 나중에 그 확인해 보니까 30개소.
온몸을 다 때린 거예요?
마구 때린 겁니다. 마구. 특히 이 왼쪽 머리, 여기는 분쇄 함몰골절이에요.
예.
집중적으로 왼쪽 머리 부위를 막 그냥 그 둔기로 망치로 때렸기 때문에 완전히 다 으스러져서 분쇄된 정도. 그러니까 뇌 안이 다 보일 정도인 거죠.
예, 예.
앞가슴, 그 다음에 이 등, 여기에도 이 원형의 둔기흔이 있어요.
예. 예.
남자는 그렇고요.
예.
여성 같은 경우는 한 살 아래예요. A씨인데 편의상.
예.
머리, 이 사람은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에.
남성은 아까 좌측했잖아요.
네, 네.
오른쪽 분쇄 함몰골절. 이 사람도 역시 전신에 둔기흔이 30개소 정도예요. 그 다음에 오른팔 골절이 왔어요.
아유. 네.
당연하죠. 부러진 거지, 막다가.
예, 막다가.
그 다음에 양손을 뒤로 노란색 포장끈으로 결박해 놓은 상태인데 헐거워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흔 족적.
예, 예, 예.
그건 이제 한 사람 문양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건 범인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족적이 여러 개 있지만.
네.
근데 이제 이 족적의 방향 가지고 움직인 동선이 다 나오잖아요.
네, 네.
화장실 입구에는 뒷발자국, 앞발자국이 동시에 나 있을 거예요.
그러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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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동선을 볼 수 있는 거고요.
예, 예.
이게 이제 쭉 그 복도까지 이어지는 걸로 이렇게 나왔어요.
아, 그럼 저기 방이 몇 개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한 서너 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1차 공격 지점은 분명한 거는 내실이다.
내실이고.
내실에서 공격하고 2차로 화장실 가서 또 공격한 것 같다.
예, 예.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누구를 먼저 안으로 끌고 들어가고 남녀 순서. 근데 이 순서는 간단해요.
그렇죠. 그 중요하죠.
여자를 먼저 옮기고 남자를 옮겼다고 보는 거예요. 그 이유는 남자의 왼손이 여자의 발목 위에 있고요.
예. 예.
여자의 다리 위에 남자의 다리가 올라가 있어요.
예.
그러면 여성이 먼저 가 있고 뒤늦게 남성을 끌어들이니까 위에 있겠죠.
그렇죠. 깔려 있는 게 처음 간 사람이죠.
예. 그래서 여자를 먼저 옮기고 남자를 뒤에 옮겼다.
음.
이렇게 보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가격한 다음에 결박을 한 걸로 보여지고요.
가격한 다음에요.
정신 잃게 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그 문은 잠겨 있어갖고 열쇠를 따고 갔죠.
그렇죠. 따고.
그러면 이놈은 범인은 분명히 범행을 한 다음에 지발로 걸어나가서 밖에서 잠근 거예요. 그러면 잠글려면 열쇠가 필요하겠죠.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여성의 가방을 살펴봤더니 항상 여성의 가방에다가 열쇠를 놓고 있었대요.
예. 예, 예, 예.
이웃 2층이나 이런 데서 열쇠가 없어요.
예. 예.
없어졌어요.
가져갔네.
어디를 다 뒤져봐도 열쇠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도주 전에 그러면 이놈이 어떤 행동을 한 건 없나 이거를 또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도주하기 전에 몸에 묻은 피를 닦았어요. 근데 화장실 세면대가 아니라 부엌이 이렇게 밖에 쪽으로 있어요.
아, 오히려 부엌 있죠.
그 싱크대 위에 행주하고 개수대가 있는데 그 행주에 피가 좀 묻어 있고요.
예. 주점에. 예. 예. 아.
개수대가 핏물이에요. 그래서 그 개수대에 고여있는 핏물을 떠다가 감식을 했더니 거기에서 나온 게 남자의 머리카락도 좀 나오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뇌조직도 나와요.
아이고, 튀었네, 튀었네, 그게.
뇌조직도 나와요. 튀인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부검을 해봅니다. 부검.
부검해야죠.
사망일자를 이제 추정을 하는데 이 사건 시신이 발견되기 하루 전으로 추정을 해요. 그 국과수에서도.
음. 네. 그럼 이 두 분은 손님하고 무슨 저기 사장님 관계예요? 돌아가신 분들이?
아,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해봤어요. 경찰이.
예.
이제 두 사람이 나란히 죽어 있잖아요. 한 그 객실에.
예, 손님이 있었으니까.
또 2층 주인, 그 주점 주인 얘기로는 여성이 그 주점을 운영한다고 했어요.
예, 예, 예.
물론 동거남이 있다는 소리도 했지만은요. 예.
아, 동거남이 있다고.
보니까 일단 이 두 남녀 A, B는 동거 관계예요. 동거.
아,
동거 관계. 부부는 아닙니다. 확인을 해봤더니 채권 채무는 복잡하네. 또 여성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직업상 남자 관계가 좀 복잡할 수밖에 없죠. 이 복잡한 관계를 가진 사람들은 다 조사를 합니다. 경찰이. 일단은 강도, 단순 강도는 이제 좀 희박하지만 그래도 배제하지 않고 최근에 출소한 동일수법 그 전과자 전부 다 추렸어요.
예, 예. 네. 음.
그래서 이제 주변을 쫙 뒤지는 거야. 그렇게 해서 했더니 압축, 압축, 압축해서 털고 압축하고 털고 최종으로 후보자가 5명 나왔어요.
예. 예.
이 과정에서 아주 유력한 그 후보가 하나 떠올랐어요.
아, 5명 중에 또 한 명이 또 세남이 나온 거예요?
예, 예. 그 사람은 누구였냐면 같은 건물에 위치한 횟집 사장.
누구예요? 예.
이 사람 채권 채무 관계가 있네. 이거 누구하고 있냐면 작년에 이 남자 B 있잖아요.
아, 예.
남자 B한테 1,600만 원을 빌려줘서 횟집 사장이.
1,600만 원을. 오,
1,600만 원을 빌려줬는데 지금 B가 안 갚아가지고 다툼이 엄청 많았었어요, 그동안.
큰 돈이네. 예.
그 다음에 그 화딱질하니까 그 G 횟집 사장이 이 남성 B를 고소했어, 사기죄로.
예. 아, 고소했어요.
그러니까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지.
예.
어? 그런 상태니까 채권 채무가 있잖아요.
예.
또 더더군다나 이 사건이 나고 난 다음부터 G가 횟집을 문을 닫아버렸어. 그러고 이제 그 또 5명 중에서 4명은 그럭저럭 다른 팀, 이 팀, 저 팀 붙어가지고 알리바이를 거의 깼는데 이건 나타나야지.
예, 예, 예.
조사를 해서 깨든지 말든지 해야지.
그렇지, 그렇죠. 예, 예.
문 닫고 안 나타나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건 뭔가 있다. 요 사람을 이제 집 근처에 가서 잠복 근무를 해요.
아, 잠복을 한 거예요?
근데 안 나타나. 코빼기도 안 비쳐.
씨, 어디 갔어?
그런 와중에 그러면 야, 이 G라는 사람에 대해서 신상을 좀 알아봐봐.
예, 예, 예.
그래서 쫙 알아봐. 이제 이때 알아보는 게 금전 관계에 관련돼서 계좌 입출금 관계 뭐 여러 가지를 알아봐요.
네. 네.
하나 딱 나왔는데 아씨, 지금 그 잠복근무하고 집을 급매물로 부동산에 내놨네.
뭐가 나왔어요?
살 사람 다 나왔어 지금 이미. 그럼 조만간 뜬다는 얘기잖아.
어, 예.
그러니까 야, 이거 의심이 바짝 되지.
따다닥 맞네, 이 사람.
예.
예.
그러나 직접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는 이 사람한테 다이렉트 치고 들어가는 거는 안 돼요.
네, 네.
그러니까 계속 잠복하면서 다른 한편으로 다른 사람들은 정황 증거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이 사람 가족도 쫓아다니고 주변까지 조심스럽게 다 살펴봐야 돼.
그렇죠. 그러겠네요.
잠복을 딱 하고 있는데 그 쥐씨 문이 딱 열리더니 그저 쥐의 아내 부인하고 또 남동생이 둘이 딱 나와.
네. 부인하고요. 남동생. 어.
나오더니 둘이 가는 게 아니라 찢어져. 그러니까 야, 저기 지금 쥐 만나러 가는 건지도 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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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너 니네 팀은 여기부터 이쪽은 이제 줄이 쪼개갖고 쫓아갔어요.
음. 네.
근데 이 저 남동생을 쫓아가는 형사팀이 띨띨한가 봐. 놓쳐버렸어.
아, 어떻게.
그건 놓쳤어. 근데 아내 되시는 분은 이제 졸졸졸 따라갔더니 친정집으로 들어가.
어. 엄마 집에 갔네. 예.
엄마 집에 가면은 뭐 결국은 들어갈 수 없잖아요.
거기는, 예, 있을 가능성.
그래서 이 쥐를 만났는지 여부를 이 두 사람을 상대로는 확인을 못했어요.
음.
이런 일이 몇 번 있었대요. 이렇게 실패, 실패.
아. 그리고 이쪽에서도 알고, 예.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제는 미행한다는 거 이 집에서는 알죠.
인지했단 얘기네요.
아까 집 판다고 내놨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집이 이제 막 뭐 그 계약금 주고 중도금 주고 하니까요.
예, 금방이죠.
돈이 어떻게 흐르는지 흐름을 조사를 하기 위해서 은행의 입출금 조사를 이제 강력 3팀에 있는 백경현 팀장 팀에서 했어요.
예, 예, 예. 네.
했더니 팔린 집은 이제 아마 1억 5천이었던 것 같아요. 1억 5천.
1억 5천이고요.
1억 5천인 것 같은데 그 중에서 1억 원을 현금으로 뽑았네. 이 와중에 중요한 제보 하나가 딱 들어옵니다. 그래서 팀장 첩보원했던 것 같습니다.
제보가 들어왔어요. 어, 예, 예,
어떤 사람이 딱 와서 팀장님, 요즘에 주점 사건 범인으로 쥐 횟집 사장 쫓고 있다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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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소문 다 난 거야 이미. 아, 팀장님 요즘에 주점에서 남녀 죽은 사건 그 용의자 저 횟집 사장 찍었다며요?
예, 예, 횟집 사장, 예, 예, 예.
오늘 집사람한테 그 쥐에 대해서 들은 말이 있는데요.
네, 예, 예.
뭔데? 쥐가 솔깃하지. 아, 우리 집사람하고요, 그 횟집 사장 마누라하고 친목계원이거든요.
아, 친목회원이에요.
친한 친목계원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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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친해요. 근데요, 요 근래 며칠 전에요, 그 횟집 사장 마누라가요, 우리 마누라한테요, 남편이 사고를 쳤어.
횟집 사장 남편이 사고를 쳤다 이거죠.
그 무슨 사건 사고 쳤는지는 모르겠는데 사고 쳤다고 그러면서
예. 네.
우리 마누라한테 네 명의로 휴대폰 좀 하나 개통해주고 통장 좀 하나 만들어주면 안 될까 하고 부탁을 했대네요.
음.
그래서 이거는 온 가족이 지금 전부 합심해서 지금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아, 가족이 전체가 그러네.
가족이 도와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현금으로 인출대에다 갖다 놓고 뭐 이런 거는 전체 가족이 지금 도피를 돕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동생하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야, 일단은 출국 금지부터 해.
아, 출국 금지부터.
이거는 정말 이 수사의 백미입니다. 백미.
아,
바로 그 출입국관리소에 전화를 했는데 5월 1일 날이에요. 아까 사건 난 거는 4월 달이잖아요.
네.
5월 1일 날. 그러니까 얼마 안 된 겁니다. 이게 지금 순식간에 막 흘러간 거예요.
얼마 안 된 거죠. 예, 예, 예. 26일 전.
5월 1일 날 출입국관리소에서 팀장한테 전화 왔어요.
음,
당신이 출국 금지 시켜놓은 쥐가 지금 필리핀행 비행기를 타고 출국하려고 그런다.
음.
이거 듣자마자 이건 이제 게임 끝난 거예요. 그 정도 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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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방 뒤지면 돈 들었을 거고 그냥 형사들 현장으로 날아가가지고 그냥 현장에서 검거해버려.
예.
긴급 체포해버려.
아이고, 참.
예. 이래서 이 범인은 이제 쥐로 검거가 됐어요. 그럼 쥐가 왜 범인인지 이제 또 따져봐야지.
진짜, 그러니까, 아, 죄송한데, 교수님. 진짜 영화대로 여권 들고, 비행기표 들고, 가방 들고 있다가 수갑 찬 거네요.
그렇지. 그냥 우왕 한 거지 그냥. 자, 이제 전모를 볼까요?
이야, 이건 대박이다. 예.
이거 4월 26일 날 20시 30분경입니다.
아, 저녁이네요.
저녁 8시 30분경에 이 쥐가 그 B가 있는 그 주점으로 갑니다.
예.
왜? 돈 받으러.
아, 돈 받으러요?
받으러 갔는데 들어가기도 저때 쓱 들어갔지. 출입문은.
네.
복도를 통과해서 내실로 가야 되잖아.
예, 예.
두 사람이 거기 있으니까.
예, 예, 예.
가는데 그 A 여성이 딱 나와서 마주쳤어.
예.
근데 이 여자도 또 같이 웃겨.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랬냐면 딱 마주치자마자 이제 감정이 있다 이거지.
예, 예, 예.
우리 집에 함부로 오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동안 계속 오는데 고소했으니까 법대로 하고 들어오지 말라고 그랬잖아 우리 집에.
어, 어,
그 당신 또 왜 들어왔어 우리 주점에.
어, 어.
나가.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화딱지가 났지. 이제 이 쥐가 횟집 사장이 야, 돈 주면 내가 여기 올 이유가 없지.
열받죠? 어, 어, 예,
돈 내라 그러면 얘 언성이 높아져서 이제 지각지각 하겠지.
예, 예,
복도에서. 내실에 있던 비가 들었어.
예, 예,
뛰어나왔어. 야, 이 새끼야, 법대로 해.
예,
법대로 하면 될 거 아니야. 너 고소했으니까 법대로 하면 되지.
예.
왜 소란 피워. 너 지금 영업방해하는 거야? 그걸 신고하려고 그래. 영업방해한다고.
2대1, 2대1 싸움이 났네.
그래갖고 거기서 밀치고 이제 몸싸움이 났어.
아이, 어떻게.
그 두 사람한테 밀렸어.
예,
그래서 이제 밀려서 밖으로 이제 쫓겨났어.
예,
그럼 화딱지가 엄청났어요. 이제 이 쥐가 횟집 사장이.
예, 예,
가게 앞에 이렇게 딱 보니까 자기 차를 거기 주차해놨는데, 아, 복수를 해야겠어.
예.
그 차 트렁크를 열었어.
그냥 완전히 삥 받았구나, 그냥.
뺑 간 거예요. 트렁크를 딱 열어서 거기에서 장갑하고 망치 딱 들고 다시 가.
아, 예, 어,
다시 가. 가가지고 들어가니까 그때는 이제 그 남성 B가 왜 또 왔어 이 새끼야 이제 그거야. 왜 또 왔어 이렇게 한 거야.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앉아 있다가 들어가니까 왜 또 왔어 하고 일어나려는 순간에 그냥 달려가면서 발로 그냥 가슴팍을 찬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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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나가 떨어졌죠 B가. 그 위에 그 상태에서 그냥 들고 간 그냥 망치로 머리고 가슴이고 마구 때린 거예요.
그게 30방 이상 그렇게 가격은, 아이고, 예,
그게 내실 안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내실 확 열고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옆에 있던 그 A 그 여성 놀라갖고 소리 막 질렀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자기도 뭐 이성을 잃은 상태니까 마구 휘두른 거예요, 여성하고.
예, 예. 아이고,
그 상태에서 두 사람이 이제 나가 떨어져서 그때는 숨을 거둔 게 아니에요. 할딱할딱 하고 있는 상태지.
예, 예,
그 상태에서 여성부터 먼저 화장실로 질질 끌고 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자는 소리를 계속 화장실에서 소리를 질러.
아,
소리를 지르니까 노끈으로 뒤를 묶어요.
어,
묶어놓고 또 남성도 안으로 끌어들여서 묶었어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다 껐어.
네.
복도 뭐 이런 데 다 끄고, 이제 복도 땅바닥에 점점이 조금씩 있는 거는 그건 켜놔야지 자기도 기나가지.
그렇지, 안 보이니까.
그거는 안 끈 거지.
믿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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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고 이제 객실 같은데 영업하기 위해서 켜놓은 불은 다 껐어요.
아이고, 예,
그 다음에 후문도 다 잠갔어요. 꼼꼼하게.
예, 예, 예,
그래 놓고 가만히 이제 화장실로 다시 간 거지.
예,
근데 문 열기 전에 싹 보니까 생존 상태야, 두 사람은.
예,
생존 상태에서 두 사람이 대화하는 게 들려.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막 이러면서 숨 넘어가면서도 당신 괜찮아, 당신 괜찮아, 뭐 이런 게 들려.
예,
이렇게 봤더니 남자 같은 경우는 어느새 풀렸어. 아마 여성이 입으로 뜯어서 했는지 어땠는지 모르지만 푸른 상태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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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안 되겠다, 이대로 두면. 그래가지고 그냥 그 상태에서 쓰러져 있는 사람들을 그 소변기 있는데 그 앞에서 머리를 계속 공격한 거고, 그 과정에서 헛쳐가지고 소변기가 깨진 거고요.
예. 아이, 깨진 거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사람은 완벽하게 자리한 다음에 개수대에서 손 닦고 카운터에서 열쇠 찾아가지고 그 가방 열어서 문 잠그고 그대로 도망갔는데, 그때 장갑하고 망치를 그대로 두고 간 거예요.
네, 네,
결국 뭐 이거는 뭐 자백에 의해서 전모가 다 밝혀진 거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당시에 입었던 옷, 신발 피 엄청 묻었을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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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어쨌냐 그랬더니 마당에서 소각장에다 태웠대요. 마당 소각진에, 마당 소각장에.
아, 시골이니까 태웠구나.
예, 그래서 이제 뭐 이거는 찾을 길이 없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열쇠는 훔쳐가지고 왔잖아.
그리고 열쇠 잠금 열쇠, 예, 예, 예.
그럼 열쇠는 어떻게 했냐 그랬더니 주머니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태운 옷 주머니 속에.
태운 옷 주머니에요.
근데 아무리 그 소각장 뒤져도 안 나와서 한 2시간 가까이 이거 다 팠대요. 그 소각장 안에.
네, 예.
그래가지고 결국은 다 거의 다 타버린 열쇠를 경찰이 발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명백히 열쇠는 명확하게 나왔고, 그 다음에 정황상 갑자기 집 내놓고 1억 현금화해서 가방에 넣고 가려는 거, 이런 거 등등이 전부 융합되니까 요거는 뭐 기소하는데 아무런 무리가 이건 아마 무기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찾긴 찾았네요, 교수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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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한 것 같고요. 이 사건은 그래서 이제 해결이 됐는데, 이 사건 수사 꽤 괜찮게 했어요.
열심히 하셨네요.
그리고 참 정말 잔인한 범죄이기도 하고요.
예. 어우, 너무 잔인해요, 이거.
예. 나중에 무기 받았다가 뭐 감형이 좀 된 걸로 얘기 들었습니다.
아우, 두 명이나 이렇게 살았는데.
이 사람은 상응한 그 처벌을 받고 철저하게 처절하게 반성하면서 일생을 살아야 돼요.
양쪽 다 비극으로 끝났네요, 어쨌든.
예.